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드려지길 바라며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시며 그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동안 하나님의 평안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그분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제 마음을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시고 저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저는 지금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험이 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큰 긴장과 불안감이 저를 감싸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의 모든 불안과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힘으로 이 시간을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와 함께 계신다는 믿음 안에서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삶을 돌아보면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 해주셨음을 깨닫습니다. 제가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마다 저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으며 때로는 제가 원하지 않는 길로 인도하셨을지라도 그 길이 결국 제게 가장 좋은 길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험 역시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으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시간 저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평강 가운데 시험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공부한 모든 것이 기억나게 하시고 필요한 순간에 적절히 떠오르게 하셔서 시험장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저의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시험을 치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시험을 준비하면서 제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스스로의 능력만으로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합니다. 저의 지혜를 더하시고 저의 능력을 강하게 하셔서 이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결과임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제가 이 시험을 준비하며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처럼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험을 준비하는 동안에 저의 삶이 주님 안에서 더 깊이 뿌리내리게 하시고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 견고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험이 저에게 큰 도전이자 기회임을 알고 있지만 이 모든 것을 통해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뿐만 아니라 이 시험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도 저와 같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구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격려할 수 있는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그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시험이 끝나고 나서도 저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시험 이후의 삶에서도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잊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힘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를 어디로 인도하시든 그곳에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